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사를 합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내일 이사하거든요. 당장 자고 바로 내일 이사해야 되는데 짐을 하나도 안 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이 안 오네요. 감이 안 와. 뭐 대충 다 싸운 것 같은데요. 이 정도만 싸가고 천천히 옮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볼 생각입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며칠 좀 걸릴 것 같아요. 집도 정리해야 되고 일단 오늘은 필요한 것만 챙겨 가려고요. 곤란하군요, 이 친구. 결국 성민이가 도와주고 있어요. 그 강아지랑 속이랑 이런 거 다 사야 될 것 같아요.
야씨, 좀 집에 있었으면 같이 좀 더 치워주긴 할 텐데.
제 new house입니다. 시간이 없잖아.
야, 냉장고가 돌아가고 있나 이거?
덜덜 서비스 덜덜. 역시 먹자라. 진수성찬. 일단 자리 챙겨.
저거 1리터에 2,000원이니까 저거 나쁘지 않다.
다이소 국룰. 이사 첫날 다이소 국룰.
어차피 너 집에 갔다 온댔으니까.
나 줄자 집에 있어.
어머나, 차 찍지 말고 차에서 해라.
<laughs> 아니씨. 성민아, 네가 다 해.
미친놈이야 내가.
일단 넣어놓자. 아, 일단 제가 집만 옮기느라 많이 뭐 하진 못했고요. 그냥 청소만 개 때려 박았거든. 근데 아무래도 계속 방을 봤더니 이렇게 바닥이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계속 닦아도 계속 아무래도 좀 시커멓고 아무래도 방 보면서 사람들이 계속 밟고 그랬으니까 그래도 오늘 청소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커피 타임.
아빠 놀이터 가서 뭐 할 거야?
성공의 불빛이 보이는데요. 성공의 불빛 보이나요? 물을 못 시켜서 편의점에서 샀고요. 발악식혜는 그냥 땡겨서 샀고요. 진짜 사치 삼다수 한국의 에비앙.
냄새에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 오랫동안 폐건물 가면 나는 냄새 나는 느낌? 그 냄새가 계속. 여러분, 쿠팡 박스가 왔거든요. 근데 제가 또 쿠팡 알바 장인으로서 이 여는 법 꾸는 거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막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자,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이쪽을 살짝 밀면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딱한 거는 이렇게 주먹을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테이프가 나와서 이렇게 뜯어버리면 됩니다.
Wow.
개꿀팁이죠? 아, 이거 언제 다 하냐. 자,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 사람이란 게 한 번쯤은 처음이란 게 있잖아요. 이게 퇴근하고 운동 갔다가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걸 만드는 게. 절대 지금 만들어서 귀찮은 거 아니고요. 지금 침대가 저기 옆에 있는데 이걸 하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아직 한 발 남았다.
나 설마 잘못 조립. 아, 다 했습니다. 성취감 슛.